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시속 100km.
안 돼 있네.
나 이번 주 쉴 거야. 누구 맘대로. 누가 본다고.
<laughs> 그러니.
누가 본다고. 나만 보는 거. 내가 만들어서 내가 보는 거.
쉬는 거 아무도 모르고.
원래 내 일상 내가 제일 재밌잖아.
그렇지. 보고 또 보고.
이게 좋아, 오리지널이.
응?
이게 좋다고. 사치가 장난 아니야. 너무 막 다 쏟아 부었어.
옆으로 올래? 어? 부담스러운데? 저 이번에 쉬어요.
언니 내 차 타고 갈 거지, 이따가.
나 저기 뭐 지하철역 가까운데 내려줘. 부천 들어가서.
지하철역 가까운데 저 양재역.
아니, 부천 들어가서.
아까 그 양재? 아까 그 양재?
응.
티오는 좀 좋은데?
피오 너무 귀여워.
아, 오늘 오빠한테 양재동 간다고 얘기 안 했는데 다 알겠네, 영상
연기 너무 못해. 근데 귀여워.
누구한테?
찍으니까. 오빠한테 얘기 안 해줬어.
어디 간다고 해서 그럼?
어디 가?
어?
말해주기 싫어서.
뭐라고?
<laughs> 왜 말해주기 싫어?
뭐라고?
말해주기 싫어서.
누구한테?
오빠한테. 나 약속 있는데 관심 꺼.
그랬다고?
<laughs> 그때 오빠 알았어, 잘 갔다 와. <laughs> 그러고 나서 전화를 해가지고 딱 차를 탔는데 기름이 한 칸인 거야.
생일 축하해.
응.
나 기름 한 칸인데 갈 수 있겠지? 이거 오빠 어디 가는데? <laughs> 아 맞다. 아 몰라도 돼. <laughs>
뭐야, 사이퍼야?
그러니까.
오늘 사이퍼 열었보네.
카페, 카페.
또 누구? 최경민.
뭘 물어?
나 오늘 별로 한 거 없는데?
그래도 독보적인 존재감이 있어요. <laughs>
맛있다.
우와.
오뎅 많이 먹어, 세미 언니.
네, 전 떡을 안 먹으니까.
요즘 새로 하는 드라마가 너무 많아.
세미 언니 지금 100칼로리 먹는다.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아유, 한 줄은 먹어야지. 너무 짧아.
한 줄 길어?
응, 길어.
한 줄 길어.
이렇게 접혀 있는 게 한 줄이니까 원래.
기네.
이거 건불 때문에 난리던데 장기용?
장기용 원래 드라마 나올 때마다
걔 어디 나왔는데?
나 걔 너무 싫어.
목소리 완전 동굴이더라.
어
장기용?
응, 너무 싫어.
좋아하잖아, 장기용 같은 스타일, 그치?
좋아? 난 싫어.
<laughs> 아니, 나는 지아가 좋다고 하는 애들은 이제 그 공통점을 알았어.
장기용 어떻게 생겼는데?
되게 남자답게 생긴 애 하나 있어.
소주사 삘이지 뭐.
<laughs>
그런 거랑 같은 부류잖아.
화났어?
화냈으면 지금 얘기해.
아까도 화났어.
왜? 왜 또 안 왔어? 배고팠어?
몰라. 아까 버스에서도 화났었어.
왜 안 왔지?
근데 기억이 안 난다. 왜 화났는지.
왜 안 왔지? 화난 건 났나 보네.
<laughs>
그냥 여러 가지 감정 중에 하나야. <laughs>
그거 같아.
뭐?
아, 그 있잖아. 슬픔이랑 나오는 거. <laughs> 여러 가지 감정 중에 하나.
인사이드 아웃. 아, 그치, 버러기.
<laughs>
밤 출근이래.
음.
어디서 저런 옷을 구하지?
아, 근데 진짜 아이유한테 엄청 공들인 것 같은 드라마긴 해.
응.
음.
의상부터 다 진짜.
제가 잘해?
아, 근데 연기가 좀 못하는 건 아닌데 안 어울려, 저 배역에.
안 어울려.
이쪽이야? 어디야? 이쪽이야?
턱.
어디야?
됐어.
됐어?
얜 또 누구야?
봐봐.
귀신.
귀신, 귀신. 주군의 태양 그거랑 똑같아, 완전.
귀신. 응.
뭐?
주군의 태양에.
선글라스 이렇게 내리면 눈이 없지.
맞아.
어, 그거야.
저 보다가 진짜 겁나 놀랐어, 저 밤에.
근데 얘도 귀신을 봐?
아이유가 선물로 줬어. 귀신 보는 거. 별걸 다 줘.
그치?
어.
시청 가서 세금도 내야 되고, 뭐 신청도 해야 되고, 이런 거를 아이유는 못 하니까.
그치, 그런 거 하는 거지. 응. 말도 안 되는 드라마죠.
응.
난 저런 거 싫어. 연애 발견 볼 사람. <laughs>
야, 그만 좀 봐라, 그것 좀.
나 처음에는 아, 나 1회만 볼까 하다가
저 정도면은 그게 그거지, 주열매.
응.
맞아?
응?
그럼 뭐야?
아니, 아니다.
주열매 저거.
듀얼맨 로맨스가 필요해.
그러면 걘 누구야? 아, 한여름.
한여름.
진짜 잘 만들었어, 주영아.
재밌어.
근데 나 그 6회 이상을 못 보겠어.
어. 왜?
몰라, 6회에서 뭐 넘어가질 못하겠어.
어?
화났냐?
아니.
6회에서 넘어가질 못하겠던데?
왜?
모르겠어.
동순이한테 오면서 콜라 좀 사와.
사이다는 싫어?
사이다 있어?
사이다 좋아.
줘.
스토리가 너무 좀 그냥 그래, 내 스타일 아니야.
나 요즘 또 그거 봐. 오해영.
또 왜? 어머, 얼마 안
아,
오해영.
남았네?
오해영보다 연애 발견이 훨씬 재밌어.
얼마 안 남았네?
응, 그건 그래.
아, 오해영은 별로야. 난 솔직히 서현진은 별로야.
오해영 진짜 서현진 약간 또라이 같지 않아?
어.
미친년 같잖아.
응.
난 좋던데, 그래서.
연애 발견은 진짜 진짜 있을 수 있는 그냥.
아, 100% 있어, 그거.
응. 그냥 되게 평범한.
100%야.
그럼 공감이 돼서 보는 거지?
김이 다 빠졌나?
공감이 돼서 보는 거지?
공감이 되고 진짜 현실에 있을 수 있는 일이라서 빠졌어.
좀 빠졌네. 괜찮아.
네가 자꾸 오면 내가 기다리게 되잖아.
미안.
아니야.
아, 미안해. 화내지 마.
아니, 립스틱. 와, 쟤 진짜 얼굴이 잘생겼다.
응? 잠깐만. 왜?
동생이랑 옷을 사러 가기로 해서 동생 만나러 가고 있고요. 원래는 제가 쇼핑하러 갈 때는 화장도 다 하고 머리 감고 그렇게 가는데 사실 제가 며칠 동안 계속 몸이 안 좋아서 원래는 지금 갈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닌데 오늘 아니면 또 방법이 없어서, 오늘 아니면 또 날짜가 없어서 내일 또 동생이 베트남으로 놀러를 가거든요. 그래서 내일도 안 되고 계속 오늘 지금 동생을 데리러 가고 있어요. 동생이 이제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결혼식 때 입을 옷이 없다 그래서 제가 동생이 또 운전을 못하고, 저희 동네가 옷을 살 만한 데가 그렇게 갈 만한 데가 마땅치가 않아요. 갈 수는 있는데 동생이 또 애기가 있으니까 애를 데리고 가야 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제가 같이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뭐를 받았어야 되는데 못 받았네. 너 앞에 탈 거야?
어. 시안아 잠깐만. 시안이가 뭐 주워 먹는 줄 알아.
어.
요거는 지금 마네킹이랑 요거랑 한 장씩.
가격은 13만 9천 원이에요?
이번에 들어온 거.
아, 어디 가니?
이번에 신상.
어디 가니? 그렇게 비싼 건 아니야.
너무 예뻐.
응.
이번에도 너무 예쁘네.
그치.
저게 저건가? 저 앞에 맨 앞에?
응.
그치, 언니 거 그거 하늘색. 그거랑 비슷하지?
아, 색깔 예쁘네. 겁나 자켓만 3개. 빨리 와.
자전거 도로잖아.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for visiting Starfield City, Bucheon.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Starfield City, Bucheon is a non-smoking area.
다시는 안 와, 이제.
Therefore, smoking is prohibited inside the building. Please use the designated areas on the third and ninth floors for smoking. You may find